가면을 벗으세요. 인터넷 예절, 당신의 얼굴입니다. 한국방송광고공사 공익광고협의회.
어.
전기에 물도 나오고.
왕세리 격투체육관 부활 준비 완료! 어, 아차, 수강생을 깜빡했네.
전도 유망한 신인 파이터 한 명만 있어도 돈과 명예
두 가지를 모두 얻는 건 시간 문제인데. 아, 놓치고 싶지 않은 이 기분. 아, 세린 행복해요. <laughs> 언니가 사랑에 빠졌나 봐.
아, 아빠가 그러셨어. 얘야, 아빠가 천당에 가면 너에게 음악의 천사를 보내주마. 아빠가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음악의 천사가 날 찾아왔어. 안 돼, 라울. 음악의 천사는 아주 엄하셔. 안 된대도? 아니야. 라울, 잠깐만. 자신 있으면 가져가. 안 되니까 무기를 탓하는군. 가져가! 또 와서 훈계로구나. 덤벼! 여보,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병원에 실려갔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다친 데 없어요? 물 맞았다면서 검사를 받아야지. 당신... 이봐요, 난 수의사고 꼬리 달린 환자만 받아요. 아프면 전문의한테 가요. 검사를 받아야죠. 농담 아니에요. 그럼 전문의 말 들어요? 약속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규정상 파일럿은 정상 시력을 갖춰야 합니다. 어, 그럼 학교에서 공부 좀 더 한 후에 다시 오세요. 필기 시험은 턱걸이 했나요? 부르면 나와요. 참 안 돼 보였어. 어쩔 수 없이 합격시켰어. <laughs> 그런데 날 또 찾아온 거야. 팬티 내려요. 아. 됐어요. 엉덩이가 어찌나 이쁘던지. 고맙단 말 아직 안 하셨죠? 별 말씀을. 아버지도 파일럿이셨어요. 그래서 날개가 꺾이는 게 어떤 건지 저도 잘 알아요. 너무 깊이 찔렀나요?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니. 못 봐주겠다. 그만 짜고 옷 입어. 십오 분 뒤에 회의야. 서둘러. 해가 중천이야. 어, 이게 뭐게. 네 초록 눈동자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어나. 너 잡지사에서 쫓겨나는 거 내가 절대 용납 못해. 어서 일어나. 겨우 일주일 만난 거잖아.
거꾸다.
안녕하셨어요, 삼촌? <laughs> 놀러 오니까 너무 신나. 기차 타니까 재밌었어요. 어, 안 무거워요. 제가 들게요. 와, 삼촌, 집이 정말 멋져요. 이 집이 좋아질 것 같은데요.
음, 더
이 냄새 뭐예요?
감동이 살아있는 문화체험. 공익광고협의회.
이번 역은 월평 한국과학기술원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윤희한테 안 가요. 내가 윤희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 윤희 얼굴 못 봐요. <laughs> 차 세워줘요.
차 세워 빨리!
밤. 차문 열고 뛰어내린다! 오늘도 바보 같은 기대로 하루를 그냥 보냈어. 아저씨, 지금도 나 보고 있지? 나도 보고 싶어. 윤희한테 아저씨 반지 줄게. 나 잘하는 거지? 아저씨, 나 왔어. 우리 다음 세상에 만나요. 아저씨하고 나 이번 세상에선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세상에서 만나요, 우리. 그땐 무슨 일 있어도 아저씨 안 놓칠게요.
어? 어 미, 미안합니다. 돌아가? 집으로 가는 거야? 유주, 엄마가 만든 주먹밥 먹고 싶어. 그, 근데 유주 맨날 맨날 다 못 먹고 남겨서 그래서 엄마가 유주 싫어하게 된 거야. 유주, 이제 착한 아이 될 테니까 엄마 있는데 데려다줘. 유주가 엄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울던이는 가봤자 소용없어. 말했잖아. 원인은 베르단디 언니라니까.
부탁이니까 돌아가자. 언니가 책임감 강하다는 건 나도 잘 알고 있고 또 그 점을 존경해. 하지만 이대로 그냥 있다가는 케이에이치도 위험할 뿐 아니라 지상계 전부가 엉망진창이 될지도 모르잖아.
또 뭐야?
어, 아, 아, 그, 그건 저기 사실 고장났어. 어, 고장...
안녕, 난 피노키오야. 응? 넌 정말 멋진 개야. 알았어, 뚱개. 소원? 넌 사람이 되는 건데. 도와줘, 뚱개.
인내심 같은 거 나는 갖기 싫은거려. 아우 써! <coughs> 어, 벌레 집 어딨지? 벌레 집 어디다 뒀더라? 다 됐어요.
잭이 모두 다 같이 알았어. 남자애들만큼 힘만 있으면 뭐든지 이길 텐데. 어떻게 하면 힘이 세질까?
혼자 집에 올 때도 왔던 길로만 되돌아오면 그리 어렵지 않을 거야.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나리야. 평소처럼만 행동하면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정말? 조금만 긴장해도 금세 하품이 나오는 그 버릇은 대체 누굴 닮은 거니?
아, 이봐, 전학생. 네 별명 말인데 하품 대장이랑 하품 공주 중에 뭘로 할래? 어, 어, 뭐야? 니네 집도 이쪽이야? 실은 엄청 가까운 지름길을 알고 있는데 가르쳐줄까 말까. 알고 싶지? 그치? 좋아. 너한테만 특별히 가르쳐줄게. 자, 이쪽이야. 이 길을 알고 있는 건 나랑 친한 친구들밖에 없어. <laughs> 일 등! 사진 찍어주면 점프놀이 한다고 했잖아. <laughs> 마을에 어른들이 한 명도 없으니까. 괜찮아. 참, 디즈니 기념사진 한 장 부탁해. 우리 첫 수련을 축하하며. 사실은 우리의 첫 데이트지만 <laughs> 다오는 내 차지가 될 테니까.
감사합니다. 음식이 좀만 더 나오면 아예 식당 차려도 되겠어. 어, 그럼 또 무슨 의논을 했어? 그게 언제가 될지도 벌써 의논한 거야? 알빈드, 아, 내가 식당을 경영하는 대신에 말이야. 의대에 진학하고 싶어 한다면 어떡할래? 어, 왜 그래? 음, 그럼 나도 같이 가지 뭐. 음, 그럼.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참 성은 아는데 이름이 뭐예요? 음, 좋은 이름이네요, 윌리엄. <laughs> 윌리엄, 데이빗을 소개할게요. 데이빗, 잘 있지? 방에 가봐. 들어와요. 제가 좀 그래요. 총을 수없이 봤는데도 아직 적응이 잘 되질 않아서요.
누나 천사예요? 누나 천사냐고요. 원양 우주선 조종사들이 말하는 거 들었는데 천사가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생명체라고 했어요. 이에고 행성이라는 데 산다는 것 같아요. 여기 오는 상인하고 조종사 아저씨들한테 들었어요. 저도 조종사예요. 언젠가 이별을 떠나서 멀리 날아갈 거예요. 네, 평생 조종사예요. 아주 어려서부터요. 아마 세 살쯤? 엄마랑 같이 가둘라 더 헛한테 팔렸는데 내기를 했다 져서 다시 와토한테 넘어왔다나 봐요. 저 인간이에요. 제 이름은 아나킨이라고요.
귀여운 토끼야, 배고프니? 자, 여기. 좋은 생각이야. 함께 지내게 됐으니 좀 친해져야지. 그래, 그게 뭐야? 아니요, 안 돼요. 회사에 늦었어요. 가야 되는데 지금... 아, 뭐라고요? 갑자기 나타나는 능력 알아요. 고양이를 무척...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전 지금 무척 혼란스러워요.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제 문제예요. 괜히 쓸데없는 얘기를 했네요. 그럼 어, 됐어요. 늦어서 그만 가봐야 돼요. 죄송해요. 정말.
언제든지 다시 놀러와요.
아, 아니요.
늘 여기 있으니까.
괜찮아요. 좋아요. 그럼 대신 이건 어떨까요? 죄송할 건 너야. 그동안 멋모르고 네 밑에서 일한 시간이 정말 아깝다. 이 더럽고 치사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쓰레기 같은 인간아.
도나! 도나! 빈둥 빈둥! 여기서 뭐하고 있어? 긴급 사태! 세나하고 핀이 용족들한테 쫓기고 있어! 지금 안 가면 원망 백 배!
맞아. 난 기억을 잃지 않았어. 기억을 잃은 척 가장하고 타이거호에 들어와 너희들이 회수한 천자문을 훔쳐내는 게 내 목적이었지. 천자문이, 천자문이 폭주하고 있어. 이대로 가면 아부가 위험해.
루카, 날 잊지 말아줘. 그럼 이제 작별 인사는 끝난 건가? 선물 감사합니다. 저 기모노는 남장님이 다음에 미야코에 오실 때 마메 언니랑 입어보겠습니다. 남작이 기모노를 줬어요. 아니에요. 팔아먹은 적 없어요. 남작은 보기만 했어요. 그게 다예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가치가 떨어질 일 한 적 없어요.
로켓이 말이 달리는 걸 흉내내고 있어. 안녕, 친구 여러분. 난 애니예요. 어때요? 내 카우걸 모자 예쁘죠? 고마워요. 오늘 우리는 서부 개척지대로 왔어요. 빨간 꼬마기차를 찾으려고요. 내 친구예요. 하필이면 엄마가 제일 아끼시는 걸 어떡해. 이걸 어쩌지? 잘라버린 걸 다시 붙일 수도 없잖아. 하, 뭐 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어, 맞아. 그 아이들이 일 위를 하지 않는 한 나는 상속받을 수가 없어. 그게 우리 아버지가 남긴 유언. 만약, 만일 네가 이 일을 맡아준다면 내가 너의 조수가 될게. 뭐? 네가 하라는 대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지금 나한텐 선택의 여지가 없어. 아, 뭐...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 도와줘.